네, 이거 들고 자는 모델이 없어서 맨날 최여사가 대리 모델합니다. 빙어 되겠어요, 빙어. 으! 평호지 빙어예요. 십이월 오늘 십육일이에요. 빙어 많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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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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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웃긴다. 셀카 찍으려니까 왜 이렇게 웃겨요. 평호지 빙어, 평호지 빙어, 평호지 빙어. 김진동님이 잡았어요. <laughs> 네, 날씨가 포근하지만 빙어는 계속 나옵니다. 구더기를 이용을 하시고 빙어 집어제, 곤쟁이, 얼음 곤쟁이 많이 뿌렸대요. 많죠? 보이시죠? 오늘 월요일 되겠습니다. 빙어 많아요. 구경 오세요. 와, 아, 빙어 냄새 완전 진하네요. 십이월 십오일 금, 평호지 빙어 되겠습니다. 우르르 많아요. 이거 봐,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죠? 감사합니다. 또 평호지로 오십시오. 대물나라에서 십 분 거리.